작년 봄이었어요. 제가 위례에 살았는데 집 근처에 단독주택지가 있었거든요. 거기 산책을 뭐 자주 나갔었는데 그중에 눈에 띄게 이쁜 집이 있는 거예요. 전 이미 집을 짓고 싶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 이 집 너무 이쁘다. 와이프랑 같이 어, 저 집 막 너무 이쁘다 이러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그 집을 지은 설계사무소를 찾은 거예요, 인터넷에서. 그래서 어, 그 인터넷에서 수소문해가지고 연락을 취했죠. 근데 전화 통화하다가 구경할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거예요. 그 위례에 이제 곧 준공이 나는 그런 집이 있어서 거기에 날짜를 맞춰서 만났어요. 고맙게도 그 집 주인분께서 구경을 시켜주셔가지고 어, 내부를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외형은 제가 뭐 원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긴 했는데 내부로 들어갔을 때 일단 집이 넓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집도 너무 좋았고 그 품질, 마감, 그리고 디자인, 그리고 무엇보다 이 층에 올라갔을 때 그 이 층에서 느껴지는 공간감, 그리고 방에서 느껴지는 그 큰 창에서 보는 그 밖의 풍경, 이런 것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 건축사무소랑 하면 어쨌든 이 집 외에도 포트폴리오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믿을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약 한 달 뒤에 있는 오픈하우스, 어, 이 건축사무소에서 이 진행하는 오픈하우스가 있었는데 초대됐어요. 그래서 차를 타고 가봤습니다. 근데 거, 거기서는 집을 전체 다 공개하지는 않았고요. 아까 건물 안에 들어가 볼 수는 없었고 대신에 이제 건물 외형과 마당 안쪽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미 저는 그 마당에 들어갔을 때 그 마당에 그 툇마루에 앉아 있는데 와이프랑 도란도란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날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렇게 뭔가 사방이 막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늑함이 있더라고요. 그 아늑함에 반해서 아, 집을 지어야겠다고 완전히 결심을 했습니다. 그 뒤로 제가 세종시 땅을 사게 된 거예요. 그 봤던 집들의 크기가 대략 백 평, 대지가 백 평 내외였거든요. 그래서 그게 맞게 백육 평을 사게 됐고요. 그리고 우리 소장님한테 어, 땅 이거 샀다 <laughs> 보내드리고 바로 어, 설계를 시작하게 된 거죠. 제가 산 단독주택지인데요. 세종시에 있고 세종시 중에서도 좋은 땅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근린공원도 있어가지고 한 면이 숲을 바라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실제 건축 설계를 들어가면 초반에 한 두 시간 정도 어, 건축주가 어떤 방향의 집을 지으려고 하는지, 생활 패턴은 어떤지, 가족 구성원 이런 것들에 대한 파악을 먼저 하시고요. 그 이후로 두세 번의 미팅을 해요. 갈 때마다 두근두근거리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내 집이 어떤 느낌으로 나올까? 그런 재미가 있고요. 미팅은 뭐 그렇게 하지만 수시로 카톡으로 의견 조율을 하기 때문에 의사소통하는 크게 불편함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게 건축주의 의견이 반영이 되지만 설계사무소 소장님이 전문가잖아요. 그분의 취향이나 그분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많이 반영이 돼요. 제가 좀 해주세요 했는데 절대 안 됩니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여튼 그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전 되게 재밌었고 그래서 나온 결과물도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그렇게 쿵짝쿵짝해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칠십 평대 일 층, 이 층이 있고요. 다락은 따로 하지 않았어요. 아이가 없기도 하고, 그리고 나이 들면 점점 계단 오르내리는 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안 했고 대신에 층고를 좀 높이는 방향으로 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복층 오피스에 살았는데 그때 층고가 높았거든요. 그때 그 공간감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거실하고 부엌 쪽에 그 부분을 살리고 전체적인 외형은 벽돌을 썼습니다. 롱브릭이라고 해가지고 긴 벽돌이 있거든요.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당연히 저도 그걸 썼고요. 근데 일 층의 일부분은 그 롱브릭을 원래 가로로 붙이는데 세로로 붙인 형태로, 그리고 좀 밝은 돌 계열인데 먹색에 가까운 돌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담장 쪽이나 이런 데는 노출 콘크리트로 했고요. 특히나 저희는 고양이가 마당에서 뛰어놀아 놀아야 되기 때문에 이 미터 이상 이렇게 요청을 드렸어요. 그리고 저희가 도로를 두 면을 접하고 있긴 한데 이것보다도 앞쪽에, 그러니까 남쪽이죠. 남쪽에 집이 들어올 거거든요. 아직 빈 땅이긴 하지만. 그래서 그쪽도 다 담벼락을 이 층까지 다 쳤습니다. 저희는 프라이버시가 중요하니까. 주차 공간은 두 대를 마련해 놨고요. 지붕을 씌우고 싶었으나 이미 용적률 때문에 다 써버려가지고 꽉꽉 다 썼거든요. 그래서 어, 천정을 세울 수는 없었고 조그만, 음, 출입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구조고요. 현관문이 저희가 노출 안 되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제 와이프가 이런 거 되게 불안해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노출 콘크리트 벽으로 다 가렸습니다. 덕분에 중정이 생겼어요. 중정이 생겨가지고 저 공간에는 자작나무를 한 대여섯 개, 어, 심을 생각입니다. 저게 위층에서도 뚫려 있기 때문에 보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당인데, 마당이 사진으로 보기엔 작아 보이는데 저게 폭이 한 팔 미터, 어, 팔 미터, 구 미터, 긴 쪽은 십이 미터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꽤 큽니다. 꽤 큰데 여기선 투시도여가지고 그런지 크게 안 나왔어요. 이 공간에서는 어, 고기도 구워 먹고, 그리고 제가 원래 김을 구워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직접. 어, 여기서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전원주택 살았을 때 그 고생 때문에 바닥은 대부분 다 돌로 깔았습니다. 그리고 이 중앙에 어, 계단실, 저희는 갤러리라고 불러요. 저기다 갤러리처럼 만들어 놓을 거기 때문에 계단이 있는 저 갤러리, 저 공간 있잖아요. 그 공간에 좌우로 해가지고 제가 머무는 공간, 와이프가 머무, 머무는 공간, 이렇게 두 개로 분리를 했어요. 각자 방에는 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드레스룸이 있는 형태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징적으로 저희가 샤시를 진짜 많이 넣었거든요. 소장님이 허락하는 한 제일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소장님도 이렇게 많이 넣은 적은 없었다. 샤시비가 꽤 나오겠죠. 대신 저는 어, 집 안 공간도 그렇지만 마당 공간도 가, 같은 저의 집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뭔가 상호작용할 수 있는, 밖을 잘 볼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싶었고요. 덕분에 제 방에서 제 와이프 방이 보이고요. 제 와이프 방에서 제 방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살면서 절대 볼 일이 없는 top view에 가까운 quarter view, 예, 요런 조감도도 보여주셨어요. 이렇게 외형은, 음, 만족스럽게 나왔고요. 예, 만족스럽게 나온 내부를 이제 내부 디자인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귀여워.
아침 일찍 차례 지내러 서울 갔다 왔더니 너무 피곤해가지고 자고 지금 일어났거든요. 다시 이어서 진행해 볼게요. 차례를 지내는 집이 이제 거의 저희 집밖에 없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 층은 방 두 개, 드레스룸 두 개, 욕실 두 개, 세탁실 하나, 현관 하나, 팬트리 하나, 갤러리 복도가 있는 계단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랑 와이프는 서로 개인 공간을 되게 좋아해서 공용으로 쓰는 게 거의 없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사이 안 좋은 사람이 <laughs> 분리된 듯한 느낌이긴 한데, 그냥 아파트에 안방에 보면 다 딸려 있잖아요. 음, 그렇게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색칠하고 보니까 숫자 사랑 비슷하네요. 어, 그리고 중앙에는 마당이 있고 그 마당이 쭉 이어집니다. 와이프의 창 너머까지 어, 이어지고, 아래쪽에 보면 갤러리 복도 계단 그 공간 아래 보면 상부오픈이라고 하는데 사실 거기가 중정이에요. 들어온 입구가 그 옆에 있고 구조는 대략 이렇습니다. 요 이미지는 현관 쪽이라 뭐 크게 뭐 특이한 점은 없고요. 그리고 그 반대편으로 봤을 때는 전체를 다 거울로 해달라고 했어요. 예, 저는 거울 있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문 열면 안에 팬트리가 나오고 이 안에는 어, 보일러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계단실, 어, 여기 갤러리 복도 쪽인데 그 오른쪽에 보시면 저 중정인데 저기 보면 되게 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사실 저기 폭이 이 미터예요. 근데 이게 투시도라서 되게 좁아 보이네요. 그리고 마당도 저 폭이 육 미터, 칠 미터 이 정도 되는데 저것도 되게 좁아 보이죠? 아마 저거는 실물을 보면 되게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는 고양이 키우고 있어가지고 난간을 유리난간으로 쭉 했고요. 문은 전체 히든 도어로 이 점 팔 미터 높이에 좀 높은 히든 도어로 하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와이프 방에서 바라본 갤러리 복도 현관 쪽인데 이 이미지는 제가 쫄라서 받았어요. 이쪽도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받았습니다. 창문 너머로 제 방도 좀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가 방 일, 제 방이고요. 제 방 입구 쪽이고, 좀 특이한 거는 뭐였냐면 어, 천정의 반 정도는 오픈돼 있었어요. 이 층 높이에 뻥 뚫린 천정이고 그 오른쪽으로는 창문이 있어갖고 햇살이 들어올 수 있게. 근데 제가 원래 좀 늦게 자가지고 어, 햇빛이 들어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다 커튼을 칠 건데 저 부분은 커튼을 칠 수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할지 아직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반대쪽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저 마당 너머로 제 와이프 방이 보이죠. 집은 이렇게 서로 공간은 분리가 돼 있긴 한데 시야에는 들어올 수 있게 해놨지만 커튼을 치지 않을까. 그리고 뭐 욕실은 일반적인 욕실이고요. 대신에 세면대 있잖아요. 그 세면대를 밖으로 빼달라 그랬어요. 제가 아파트 살 때 이렇게 따로 되어 있는 거를 살아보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드레스룸은 뭐 보통 일반적인 드레스룸이고요. 그리고 이게 방 이, 어, 와이프의 방입니다. 지금 저 바깥쪽이 휑한데 저기다가 좀 풀이나 이런 것들, 낮은 것들을 심을 거라서 조금 더, 음, 초록초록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 반대편에서 본 모습 보면 또 제 방이 잘 보이죠? 이거 보고 결심했습니다. 제 방은 커튼을 치겠습니다. 방 크기를 보자면 제 방이든 와이프 방이든 둘 다, 어, 일반 사십 평대 아파트의 안방보다는 조금 더 큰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나 와이프 쪽도 세면대는 밖으로 빼놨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흰 문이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안도 뭐 일반적으로 똑같이 생겼고요. 그리고 화장실을 처음에는 어 밝은 스타일로 가려고 했었는데 저희가 막상 그 타일 투어를 했거든요, 논현동에. 그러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타일과 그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어둡게 바꿨습니다. 포인트 타일도 어 저렇게 벽 한 면에 다 넣기로 했고요. 그리고 여기가 세탁실인데 세탁실은 그냥 뭐 평범하게 어 넣었습니다. 보시면 저 아래쪽에 로봇 청소기 장이 있잖아요. 저게 일 층하고 이 층 둘 다 따로따로 로봇 청소기가 어 있을 예정이고요. 요렇게 일 층은 마무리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호프 나올 수 있겠어? 탈출 가능?
안 나와. 빼줘요. 저희 호프 너무 귀엽죠? 자, 이 층은 주방과 거실이 있고요. 작업실, 운동실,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팬트리, 발코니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 일 층에 주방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 층으로 올린 이유가 저희가 방에서 자고 일어났을 때 땅을 봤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냥 막 상상했을 때 어, 아침에 일어나서 눈 떴는데 어, 창밖을 보니까 땅에 뭐 나무도 있고 눈이 왔으면 눈도 보일 수 있고 이런 좀 안정적인 공간을 원했고, 그리고 좀 더 방이나 이런 개인 공간을 크게 쓰기를 원해서 주방을 과감하게 이 층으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이유가 있었는데, 저희는 주방이 그냥 밥 먹는 공간이 아니라 좀 카페 같은 상업 공간 같은 그런 걸 원했거든요. 주방 거실 오른편이 공원이에요. 근린공원이어가지고 나무가 진짜 많거든요. 풍경도 이쁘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구조를 짰죠. 그리고 이제 티비가 이쪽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 층에서 자는 사람이 방해받지 않는 그런 공간 분리도 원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이 주방과 거실이고요. 말씀드렸듯이 상업 공간 같은 연출을 원해서 천정고를 되게 높게 했어요. 이게 비스듬하게 있는 형태인데 제일 높은 곳은 사 점 팔 미터까지 높습니다. 그리고 또 카페 같은 연출을 좀 하려면 결국에는 노출 콘크리트가 좀 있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어느 쪽으로 넣을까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천정에 넣었어요. 그리고 너무 차갑기만 할 것 같아가지고 주방 가구들은 저 우드로 넣을 예정이고요. 요 반대편 모습은 앞에 이제 티비랑 티비 테이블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너무 휑하잖아요. 근데 왼쪽에는 저 공원, 나무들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오른쪽에 저 계단 뒤쪽에는 저 중정이잖아요. 저기에 자작나무가 위까지 올라와 줘야겠죠. 저는 이 view가 되게 마음에 드는데, 저게 오른쪽에 보면은 저희 집에 마당의 공간이 이제 공간감이 좀 느껴지는 느낌이 있어요. 저게 이 층까지 담벼락을 올려가지고 이 풍경이 제일 기대가 됩니다. 특히나 제가 이제 계단실 있잖아요. 여기에 공간이 좀 넓은데 여기랑 어 연계가 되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공간 자체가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저 왼쪽 부분에 저기는 어 자작나무가 들어갈 건데 제가 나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이게 반대편에서 바라본 view고요. 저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저 앞에 이제 그 유리창 너머로 지금 구름이 이미지가 있는데 저기 푸릇푸릇하게 나무가 있고 가을에 단풍에 나무를 볼 수 있을 거고 겨울이면 또 눈 쌓인 거 볼 수 있겠죠. 주방에 딸려있는 팬트리는 그냥 일반적인 팬트리고요.
어, 되게 넓어가지고 좀 쓰임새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곳인데 여기를 투명 유리로 할까 아니면은 그냥 벽으로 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운동실이라 사실 유리로 해도 되는데 여기다가 제가 안마의자도 넣을 거란 말이에요. 그 안마의자가 보기 싫어서 고민 한참 했는데 그냥 투명한 유리로 가기로 했고요. 저 안 보이는 문 쪽에 가려진 부분은 전면 유리로 넣기로 했습니다. 와이프나 저나 몸이 안 좋으니까 집에서 몸을 풀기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그리고 가볍게 근력 운동할 수 있는 기구들이 한두 개씩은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작업방인데 아무래도 작업방이다 보니까 제가 어 디자인 시안 세 개 받았거든요. 그중에서 고민하다가 제일 심플한 걸로 갔습니다. 결국에는 여기에는 제가 그렸던 그림들이 이렇게 쌓일 건데 그냥 그거 자체가 또 디자인이 되겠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좀 깔끔한 형태로 가기로 했고요. 두 쪽 벽면이 노출 콘크리트여가지고 그것도 나름 작업실 느낌이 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원래는 작업실이 제가 스펙에 처음에는 없었거든요. 근데 막상 제가 송도에 이사와서 회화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방에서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따로 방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공용 욕실이고요. 뭐 특이할 건 없고 트래버티 문양을 좋아해서 이걸 좀 쓰고 싶었는데 어 저랑 와이프 방에는 좀 어울리지 않아가지고 고민하다가 이쪽에다가 다 넣었습니다. 이렇게 인테리어 디자인이 마무리됐습니다. 이 시안이 모두 완료될 때까지 어 그 중간중간에 미팅할 때 자재들도 검토를 하거든요. 논현동도 갔었고 실제로 건축사무소에서 그런 물건들을 가져다 줘가지고 제가 고를 수 있게 그렇게 도와줬거든요. 고른 자재들이 반영된 결과물이 지금의 이 그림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요, 요거 요 정도? 하, 근데 이것도 이거요.
아.
얘는 위드지스라고 중문에서 어떻게 보면은 좀 고가 사양, 고, 좀 브랜드가 좀 인지도가 있고, 그
네.
아니, 아니야.
얘는,
지금 가격 생각해야 돼.
네, 얘는
여기 없는데 색깔?
얘는 이게 이백이십짜리 조금 더 큰 거.
색깔이 너무 빠졌는데? 이렇게 자재도 직접 보고 논현동에 매장들 진짜 많이 갔거든요. 심지어는 이 미팅 끝난 다음에도 인터넷으로 찾아보면서 계속 수시로 의견 소통을 해가지고 고른 제품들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바닥재는 원목마루는 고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에 조금 더 찾아볼 생각입니다. 그 외에 보면 진짜 보기만 해도 머리 아픈 도면에 천정도가 있어요. 천정도는 에어컨하고 그리고 전등을 어떻게 배치할지 뭐 이거에 대한 내용이고, 그 다음에 스위치 회로도랑 전열도가 있어요. 이건 전기 관련된 것들이고, 그리고 어느 곳에서 불을 끄고 켤지 스위치 위치를 배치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사실은 그냥 일반적으로 주는 정도로 디자인해서 주시는데 또 제가 살아보면서 편했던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조금씩 이제 변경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육 개월간 진행했던 설계 도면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 이제 시공사 한 네 군데 정도의 비딩을 넣어서 어, 견적을 받아보고 그리고 업체를 고를 예정이고요. 아마도 삼월 초에는 착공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재밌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공사가 진행이 되고 그리고 나중에 결과물이 나왔을 때 그때 어떻게 달라졌는지 어, 그런 비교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사실 도면이고 그냥 미리 보기용 이미지여가지고 이것보다는 실물이 훨씬 좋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이거 보시고 집 짓는 거에 로망 있으신 분들은 도전해보세요. 처음에 시작할 때만 해도 좀 걱정을 했거든요. 주변에서 걱정하고. 근데 막상 일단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확실히 전문가들이 같이 붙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요, 제가 어떤 집을 지을지 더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상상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일단 운이 좋았고요. 시공사 잘 선정돼가지고 또 앞으로도 또 무탈하게 즐겁게 그렇게 집을 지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진행 상황이 궁금하시면 저 구독하시고요. 어, 앞으로 제가 종종 계속 올릴 거거든요. 뭔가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그때 한 번씩 지켜봐 주세요. 이게 이제 우리 땅 이쪽에 공원이 있어가지고 요거 딱 요 남쪽 남향으로 대신에 벽 딱 치고, 일단은 설명한 게 친구 없다.
응, 응, 응.
<laughs> 일 년에, 일 년에 한두 번, 한두 번 약속 나가는데 집에 올 사람은 거의 없으니까 부르지도 않고, 집돌이 집순이, 그리고 둘 다 프리랜서는 아니지, 백수지 뭐.
어, 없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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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일 층에, 일 층은 각자 방, 그리고 세탁실 있어야 되고, 왜냐면 빨래 바로 해야 되니까 옷 벗어놓으면 팬트리 있고 현관, 원목마루 해달라, 따뜻한 분위기.
응, 응, 응. 맞아. 어, 응,
이 층은 상업 공간 같은 분위기, 포세린 타일로 해서 거실 있고 주방 있고 팬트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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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팬트리가 중간에 빠졌다가 다시 들어갔어. 그리고 어, 운동방 따로 있고 화장실 하나.
응, 맞아. 필요해. 응, 응, 응,
어, 이렇게 간단하게 했었네. 대신에 이제 세부적인 내용으로는 이제
응. 좀 많지.
어, 방은 시간 제일 많이 보낸다. 그림도 그리고.
응, 응,
어, 그래서 퀸 사이즈 침대 각자 있으니까, 그러니까 중정, 마당을 바라보는 통창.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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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통창은 잘 된 것 같아. 그지?
응, 맞아.
그리고 드레스룸 당연 됐고, 화장실하고 세면대 분리되는 거 지금 우리 했지.
응, 응, 응,
양변기와 사, 샤워실 사이는 조적벽 어, 됐고, 이것도 당신이 권하던 거.
응, 응, 응,
그리고 세탁실 현관에 팬트리 있고 만들었지.
응, 맞아.
바닥 레일이 없는 미닫이 됐고, 그리고 주방 이 층에 대면형이란 얘기네.
응, 응,
<laughs> 대면형을 왜 안 썼지 이때? 여튼 그리고 싱크볼, 수전, 정수기, 식기세척기, 뭐 수납, 로봇 청소기 됐고, 음, 벽 쪽 주방 가구엔 인덕션, 수납, 냉장 오븐 레인지, 밥솥, 팬트리가 필요합니다.
응, 응, 응. 어, 이미 만들었고.
어, 그리고 천장에서 빛이 들어오는 느낌이 강했으면 좋겠나? 불가능해.
어, 옆에 가득 들어오잖아, 대신.
<laughs> 대신에 어, 양옆으로 빛 많이 들어오게.
어, 응,
팔 인 이상의 식탁 이것도 하기로 했고, 그리고 공통.
응, 응,
공통이면은 전체적으로 아파트에서 볼 수 없는 구조와 공간 됐나?
응, 응.
된 것 같아?
응, 공간이 좀 재밌지.
음, 그리고 벽, 가구, 수전 등 무광의 매트한 질감, 이것도 다 된 것 같고, 그지?
어,
환급성을 고려 안 할 수 없지만 우리에게 가치 남긴 주택. 어, 맞지?
응, 응,
그리고 컨셉이 명확한 통일감.
응,
통일감? 음, 된 것 같지?
응,
통창으로 탁 트인 시야, 공간감 중요. 내가 이때부터 통창 얘기 엄청 많이 했구나.
응.
그래서 지금 샤시가 어, 픽스창 환기가 아쉽더라도, 근데 환기를 소장님께서 다 해가, 해버려가지고 환기가 잘 됐, 어, 환기가 잘 되게 됐고, 전열 교환기도 하기로 했는지 이거 확 체크해봐야겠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창이 많지. 응, 아쉽지가 않아. 어, 응, 응,
에어컨 됐고, 식기세척기 물레니 냉장고 빌트인 됐고, 환풍 일 창 냉장천 이건 빠졌어.
응.
결국에는 소장님이 이거보다는 기존에 하던 게 더 잘 된다 해가지고 관리도 더 쉽고, 그래서 이건 안 하기로 했고, 이거는 음, 일, 이 층 빌트인 로봇 청소기, 정수기 이거는 다 됐고, 공간 만들어놨고
어, 어, 응, 응, 응. 돈을 좀 세이브했지. 응, 응. 이걸로 방금 세이브한 돈 또 다 나가고.
나왔고, 로봇 청소기 때문에 바닥 레벨 없도록 이거 다 대부분 다 됐고, 이거 고양이들 안전을 위한 계단 옆 유리, 음, 이건 유리로 하기로 했고, 고양이들을 위한 메인 담, 메인 마당 높은 담장 이것도 이 미터로 하기로 했고, 방범을 위한 카메라 이건 아직 얘기 안 했는데 이거 이제 해주겠지 뭐.
응, 응, 맞아. 응, 응, 얘기해야지. 기본적으로 방범을 위한 카메라는 다 설치한다고 말씀하셨었는데, 우리는 특히나 조금 더 신경 써서 하고 싶다라고 말씀드려야지.
어, 좀 더. 어, 어, 와이프가 무서워합니다.
응, 전 쫄보입니다.
그리고 테라스를 안 만들겠다. 청소, 방수층이 깨진 거에 두려움, 건축비 부담. 이게 테라스가 전에 주택 살 때 정말 쓰레기 공간이 돼가지고 더럽기만 하고 안, 가, 안 나가는.
음, 맞아, 맞아. 어,
이번에 있긴 있어. 결국에는 하나도 안 만들려고 했는데 생기긴 했어.
어, 조그맣게.
네, 근데 그거 조금 해가지고 이건 괜찮을 것 같아.
뿌띠, 뿌띠 베란다.
<laughs> 그건 괜찮을 것 같아.
응,
대신에 그 소장님이 계속 주장했던 큰 테라스?
응, 어, 잘했지.
그거는 아예 빼버렸지. 어, 결국엔 근데 그게 내 작업 공간이 됐어.
아주. 응, 어, 맞아.
음, 그리고
좀 더 조, 공간을 잘 쓸 수 있게 됐지.
음, 그 반바지만 입고 나갈 수 있는 마당 프라이버시지.
응,
이것도 됐고, 이 층까지 담장 올렸으니까.
응, 응, 응,
그리고 마당 바닥, 벽체, 현무암 선호.
응, 응, 응,
이것도 근데 된 것 같아.
응,
그리고 태양광 설치 하기로 했고, 전기차 충전기 하기로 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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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설명했던 것들 우리가 뭐 이건 기능적인 거고, 요거는 이제 이미지, 이런 이미지였으면 좋겠다 집.
응, 응,
요거를 첨부해서 넣었지. 근데 요것도 하기로 했어.
응, 응,
어, 간접등, 의자, 아 의자래, 난간 있는데 간접등 하기로 했고, 이것도 노출 콘크리트로 하기로 했고, 많이 반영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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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지? 어, 이런 노콘으로 계단하기로 했고,
열심히 반영해 주셨지. 어, 맞아, 맞아. 옆에 유리도 딱 저 느낌으로.
그리고 행- 이거 하기로 했는데 이거 지금 창문 만들어야 돼가지고 좀 애매해, 이 벽면에.
어, 어. 아, 정말?
어, 그래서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게 알아서 해주시겠지.
음.
그 노출 콘크리트 천정 하기로 했죠.
어, 맞아, 했어.
음.
어, 카페 같은 느낌.
어, 딱 요런 구조인데 이렇게 검은색은 우리 아니고 요 사이에 우리는 이제 저 뭐지 그 간접등 들어오고, 어, 벽면 노크는 안 하기로 했고 이건 작업방만 하기로 했고, 원래 스텝 도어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빠졌고 그냥 히든 도어로 하기로 했고, 이런 건 반영됐고, 요거는 돈 많이 든다 그래가지고 고민 중이고, 어, 유리 하기로 했고, 유리도 이제 원래 약간 녹색이 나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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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
근데 여기서 어, 백 유리가 있더라고.
어, 우리 백색으로. 어,
그걸로 돈이 조금 더 들긴 하는데 이걸 하기로 했고, 이렇게 띄움 시공, 어, 마이너스 몰딩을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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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어, 좀 흉하지.
음. 음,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음, 딱 붙여달라고 했지.
음, 음,
그 외에는 뭐 다 이제 이건 거기서 지었던 집, 음, 거기서 지었던 집인데, 어, 이런 느낌이 좋다.
음,
이런 통창.
음, 맞아. 그, 그대로 적용됐지.
어. 근데 원래는 통창이 한 면이었는데 우리는 지금 두 면이 돼버렸어. 여기 두 면이 돼버렸지.
음, 더 쩔지.
쩔고 돈 들고 미쳤다. 욕실. 음. 아, 이것도 하기로 했네. 나중에 추가했는데, 어, 여기 있었네.
뭐, 어, 그러네, 그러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음, 이미 있었네.
역시 이게 마음에 드는 거는 꾸준히 좀 기억에 남아.
그런 것 같아. 어. 요거, 요런 것도 하기로 했고, 음.
어, 맞아. 우리 욕조 따윈 필요 없지.
욕조는 안 하기로 해. 이건 어차피 애초에 욕조가 아니었어.
어, 응,
벽 색깔 요, 요렇게 밸런스 아마 요, 요렇게 되겠지 아마.
응,
그지?
응, 맞아, 맞아. 약간 톤이 저렇게 될 것 같아.
어. 이건 다 미래에서 우리가 직접 사진 찍었던 우리 집 앞에서 호반 우리 옛날 집.
응, 마음에 드는 집. 어, <laughs> 어, 예쁜 집들.
음, 이렇게 하기로 했고, 음. 이게 거기서 지은 집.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요거는 우리가 직접 찍은 호반에 있던 집.
어, 호반에 있던 집이 아니라 위례에 있던 집.
이거는 이제 인터넷, 어, 인터넷에서 찾아봤던 집들.
어, 음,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첫, 사전 첫 미팅 때 이렇게 준비해서 갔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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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